기본적으로 나와 내 친구들의 모습을 먼저 볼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와 내 친구들을 아프게 하는 행동. 가끔은 즐겁게도 하겠지만 아프게 하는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괴롭힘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나. 괴롭힘 당했다고 느껴보는, 느낀 사람. 오, 자, 내려주시고, 그러면 괴롭혀 봤다고 생각하는 사람. 친구를 괴롭혀 봤다고. 오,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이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오늘의 이야기는 서로가 각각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가 되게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째, 괴롭힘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고요. 네 번째는 또 내가 혹시 이런 이야기를 친구나 선생님이나 주변의 엄마나 누구한테 이야기했을 때 혹시 그게 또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그래서 염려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것까지 해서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가지고 염려 안 해도 돼요. 그죠? 그걸 왜 어떻게 하면 안 할 수 있을까를 찾아보는 걸로 하지요. 그래서 나와 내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은 어, 간단해요. 나와 친구들은 어떤 점이 다르고 비슷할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신은 자신이 되게 잘 알잖아요. 근데 친구는 잘 몰라요. 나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뿐이지 친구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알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와 비슷하면서 좀 다른 친구 이야기를 같이 생각해 보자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친구가 그 느낌을 폭력으로 받을까? 폭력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래요. 나쁜 건데 이 폭력이 나쁜 건지 좋은 건지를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하는 행동이 폭력적이다, 폭력적이지 않다라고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개념을 잡아주려는 거예요. 이, 이렇게 했을 때 친구가 폭력을 당한다는 느낌을 받는다. 폭력은 꼭 주먹으로 때리고 어떤 발로 차고 어떤 폭행이 일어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 생활에서 나를 중심으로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불편하면 그것도 폭력의 일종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잡는 거예요.
아,
네.
요즘은요, 특히, 특히 카카오톡으로요, 언어폭력을 하는 일도 가끔씩 일어난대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야기도 좀 이따 할 거예요. 이게 그런 것들도 아까 저 친구 이야기처럼 이런 것들도 폭력에 해당된다. 이런 걸 이제 구분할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네, 여러분들 주변에 이렇게 됐으면 나뿐 아니라 내 친구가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걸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봤어요. 나는 아닌데 옆에 있는 누군가가 내 친구 아니면 내 친구의 친구가 힘든 상황이 됐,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이것까지 저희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나와 내 친구들의 모습은 이런 거예요. 이 사진 보면 친구들이 각각 다르잖아요. 자, 옆에 있는 사람 한 번씩 봐줘보세요. 자, 옆에 친구들 한번 쭉 둘러보세요. 나와 똑같은 사람, 친구 중에 나와 똑같은 사람 있는 사람. 어, 같은 사람 있어요?
없죠? 자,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여, 아, 여기 보세요. 자, 집중. 자, 여기 보세요. 자, 친구들이 다 각기 달라요. 생김새, 말투, 모양, 그 다음에 사는 집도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아이고, 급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른 친구들하고 어울려 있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말씀한 것처럼 내 말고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같은 점들을 보면은 자, 엄마도 있고 친구도 있고 주변에 있는 이런 거. 그리고 나는 되게 소중하잖아요. 그죠? 집에서도 엄마나 아빠한테 아니면 동생이나 누나나 오빠한테 굉장히 소중한 친구예요. 근데 나도 굉장히 소중하지만 옆에 있는 누군 다른 친구도 똑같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 이 그림 한번 보고 여기서 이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생각나는 걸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